즉각 탄핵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최상목 씨도 이거는 내란의 재발을 막기 위한 거예요.
최상목이 마은혁 후보를 제외하고 임명한 것은 지금 헌재 2명 중 2명은 기각 확보를 했다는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당장 탄핵시켜야 합니다. 한덕수보다 더한 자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윤석열이 체포가 임박하자 부리는 꼼수를 보고드리며 먼저 최상목이 내란 공범인 이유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최상목 대행이 아킬레스건이 그건 것 같아요.
예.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날 쪽지를 건네준 게 어제 JTBC에서 그 쪽지 내용이 비상계엄 입법기구를 위한 지들 마음대로 이제 법 국회 해산시키고 그거 돈이 필요하니 그 예비비를 마련해라라는 지시였다는 거잖아요.
단독했죠. 예. 예비를 마련해라. 그 A4지 한 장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 차관보한테, 윤인대 차관보한테 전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재부.
그리고 자기는 내용을 모른다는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건 거짓말이고 한번 본인이 최상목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거짓말인 것 같아요. 예.
쪽지를 전달받았어.
예. 아직 계엄 상태야.
이걸 갖다 왜 다른 사람한테 대통령, 어쨌든 대통령 그 엄한 시기에서
지시사항인데. 네.
예.
왔는데 이걸 왜 읽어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한테 이걸 왜 전달해 주겠어?
제가 이제
잠깐만요. 11시 40분에 계엄 이제 그 선포하고 1시간 양 정도 뒤에 11시 40분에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그 당시에 F4 회의를 열었거든요.
예. 예.
F4라는 게 금융수장들 회의야.
예.
기재부 장관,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금융위원장, 그렇지.
예. 아직 해제 안 된 상태예요.
금융위원장, 금융감독원장 4명이 모여서 긴급 회의를 그때 소집을 했습니다. 이 직전에 그 차관보한테 그 쪽지를 네가 갖고 있어 하고 전달해 줬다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죠.
그거는 다시 말해서 이행하라는 지시가 아니면은 전달해 줄 이유가 없습니다.
자, 제가 감정이입, 예.
그래서 이게 아킬레스 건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감정이입 해볼게요.
아.
자, 계엄 선포됐어요. 이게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걸 알아요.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이런 걸 하냐. 하지만 계엄이 됐어요. 쪽지를 줘요. 비상입법기구 예비비를 마련하래. 아, 국보위 만들려고 하는구나.
예.
국보위 달병인이 알 나이잖아요. 그러면 아, 국회 해산이네? 이런 생각을 하고 회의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관련 지시를 했어. 이 내용을 숙지했죠, 이미. 아직 계엄이니까. 근데 조금 이따 해제가 돼버렸네? 뭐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쪽지부터 보자.
자기가 한 행위가 있잖아요.
예.
내란 동조 행위가 되는 거라.
그러니까
그러니 내용을 못 봤다. 못 보고 그냥 주머니에 있다가 줬을 뿐이다. 그리고 무슨 내용이냐? 계엄 관련된 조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종이를 만져서 느낌을 얻을 수는 없잖아요. 내용에 대한. 그 표현 자체가 거짓말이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마 그 회의 때 이제
지시를 이행하라고 그 관련해서 예비비 어떻게 마련할 거야? 이걸 아마 거기서 회의해서 했을 거예요.
했는데 그때 자기 불만을 좀 얘기했을 수 있죠. 지금 이 상황에서 계엄을 해가지고 경제가 어려운데 안 그래도 그런 불만 정도를 가지고 나중에 나는 반대했다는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살아나려고 한 거 아닐까?
예. 이 부분이 그러니까 검찰에서 확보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 쪽지를 다 차관보, 윤인대 차관보하고 수사를 했고, 그리고 그 직후에 F4 회의 끝나고 12시 50분에 기재부 간부 회의를 열거든요.
그러게요. 네, 네,
네.
네.
아직 해제 안 됐어.
안 됐어, 그때는.
해제 안 된 상황에서 예.
예.
그때는 그러니까 아니 그 차관보한테 그 쪽지를 전달해 줬다는 게 이게 피할 수 없는 그야말로 이 최상목의 지금 아킬레스건이 돼버렸. 내가 최상목이라면은 그 절대로 야, 이 대통령이 이거 지금 저 도른자가 이거 하면서 이거 예비 돈 마련해 달래.
예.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봐봐. 이거잖아요.
예. 만약에 지가
그렇지 않으면 이걸 쪽지를 전달해 줄 이유가 없어.
본인이 정말로 반대했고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으면 그 쪽지를 자기가 쥐고 아무한테도 주지 말았어야죠. 근데 저도 그래요.
반대했다는 말도 좀 못 믿겠어요. 네.
그 반대 말은.
그러니까 목격자들의 증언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네, 민주당이 빠른 선택을 해주길 바라며 윤석열이 나름 필살기로 아껴둔 게 겨우 이거였습니다. 항문 검사가 싫은가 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공수처가 언제 체포를 집행할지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측은 31일 법원이 체포영장을 발부한 데 대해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과 체포영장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윤을 변호하는 윤곽근은 오늘 위법 사항이 해소되지 않는 한 대통령으로서는 수사에 응하기 어렵다고 생각한다며 수사기관이 법에 정해진 절차에 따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웃기는군요. 이게 가능할까요? 헌재는 박근혜 탄핵 사유 중 하나로 수사에 응하지 않은 점을 주요 이유로 판시했습니다. 이거 두창이가 그대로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각종 법기술로 헌재를 기만했는데 이게 될까요? 아마도 시간 끌기 같은데 해당 건이 별 소용이 없을 이유와 함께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헌재에다가 체포영장 권한쟁의랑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하겠다고 하는데, 아니 법원에서 내준 걸 헌재에 뭔 권한쟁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를 붙이면 무슨 말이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뭐 변호사님 계시니까 그렇지만 권한쟁의라는 거는 이제 권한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을 때 하는 거잖아요.
어,
이 양쪽 기관에서 이건 우리 거야, 아니야 우리 거야 라고 했을 때 권한이 아닌데 왜 네가 해?
어, 그렇죠.
그거 내 권한이야, 내놔, 이렇게 할 때 권한쟁의가 되는 거잖아요.
어, 예?
근데 지금 쟁의가 없어. 수사기관에서 체포영장을 신청을 하고 그걸 관할하는 법원에서 영장을 내줬어요. 무슨 쟁의가 있다는 거야.
그렇죠.
좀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싶은 게, 뭐 끌려 나오거나 혹은 뭐 오랏줄을 받고 나오거나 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이제 수색영장을 같이 칠 때 한남동 관저에 대해서만 치지 않고 여러 군데를 쳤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다라는 얘기는 아주 이제 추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데로 도망갈 가능성.
음, 네.
관저에 있는 척하고 뭐 아크로비스타에 있다든지,
관저에 안 있을 가능성, 그렇죠. 예.
어,
관저에 있는 척하고 뭐 어디 뭐 다른 안가 같은 데 간다든지, 여러 가능성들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다, 공조본에서도.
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아마 추하게 굴 거다라는 거를 다 알고 있는 거죠.
말씀하신 그 국격이라는 게 결국 지난 한 80여 년의 우리 헌정사를 쭉 돌아보면 이승만 같은 독재자들이 이제 쭉 이어져 왔잖아요. 그것도 이제 어떤 형태로든지 이제 시민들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고 군부 독재까지 보면 이승만은 하야하고 나서 하와이로 도망가는 거를 이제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박정희는 이제 시민의 손으로 처단을 못했고, 전두환은 사형 선고까지도 갔었는데 결국은 사면복권 시켜주는 걸로 이제 허무하게 끝났고, 그랬는데 이제 드디어 윤석열을 시민의 힘으로 법치에 따라서 이제 체포를 하는 국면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지 않습니까?
네.
그만큼 또 우리 민주주의가 한 걸음 더 나갔다, 뭐 그런 결실이라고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헌재가 이걸 받아줄 가능성도 없고 구속 상태라면 더 많은 제보자들이 나올 수 있어 탄핵 심리에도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집행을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자진 출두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확신합니다. 윤석열은 아마도 버티려고 할 겁니다. 하루라도 더 술을 마시기 위해서입니다. 반대로 공수처는 바로 집행보다는 절차를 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체포를 하게 되면 48시간 내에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특검 출범 날짜도 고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상목이 결정하는 순간 디데이가 나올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공수처는 대략 5일 정도를 체포일로 생각할 것 같습니다. 국가 애도 기간인 4일을 넘겨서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주변 교통 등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려면 평일보다는 휴일, 그리고 만일 1차 체포에 실패할 경우 등을 두루 감안할 때 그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 저는 당장이라도 오늘 서울구치소에 잡아 넣어야 한다고 보지만 극렬하게 저항할 것이 자명하기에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해당 소식은 계속적으로 파악해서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